자, 중앙 불좀 꺼주세요 어, 어 조심하세요 자 우리 해산반 친구들은 초불를 들고 입장을 했어요. 자 지금도 움직이면 안 돼. 카메라 찍을 거고 지금 촬영하는데. 자 준비 자세. 준비. 자 해산반 준비됐나요? 네. 네! 와 너네 지금 이게 너네 반끼리 하는 건 마지막 무대야. 멋지게 한번 해주세요. 알았지야? 네. 자뮤비 큐. goes along

자, 우리 초를 내려놔야 돼. 꺼야 돼. 꺼봐요, 한번. 옳지. 꺼서 내려놔봐요. 내려놔요. 자, 이제는 앞기 주의해야 돼. 요 자, 내려놓고. 근데 우리 뒷줄 안 일어나나요? 자, 뒷줄 일어서. 잠시만요. 제가 초를. 놀이 준비됐나요? 네, 네, 네. 진짜 무대가 뛰어집니다 뮤직. the song. 자 우리 친구들의 무대 멋있었죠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. 이제 악기 놔두고 갈게. 자 피출 먼저 갈게요. 강민아, 어디에 있어? 아 잠깐만 강민아, 이거 안 된대. 내가 잘못했어. 잠깐 기다려봐. 마지막 합창곡이 있어요. 나가지 않고 그냥 뒤로 가서 한다고 하네요. 자, 우리 회사 단 친구들 선생님 한 번만 볼까요? 아까 훅! 여기서 저쪽 보지 말고, 알았지요? 여기 선생님 앞줄 한번 볼까요? 단우? 단호? 단우야? 자, 원혁이? 음.